<laughs> 그러니까 이, 이게 예전보다 좀 더 집중하지만 좀 더 여유 있게 본다는 거죠.
음, 음.
그, 그 상황을. 예를 들어서 누구하고 막 얘기를 하고 있으면 예전보다 그 사람의 말소리가 더 명료하게 들려. 근데 급하지 않은 거야. 어, 전에 그런 표현했나? 똑같이 얘기하는데 명료하게 들리는데 슬로우 비디오로 이렇게 딱딱딱딱 들리는 거. 천천히 늘어지면서 이게 또박또박 들려오고 그 행동이나 이런 내용이 또박또박 이렇게 나한테 찝히는 거지. 이렇게 내 시야에 탁탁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 상황에서 엄청 그 아주 깨끗한 상태가 된 거예요. 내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거나 다른 거에 마음이 가 있으면 그 사람의 그러한 내용이 명료하게 안 들어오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상태는 정말 제대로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래 원하고자 하는 우리가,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것, 집중하고 있지만 여유 갖는 것. 제가 지관이 뭐라 그랬죠? 지는 집중하고 관은 여유 있는 것. 여유 있는 것. 이것이 나도 모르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지관의 상태의 힘이 엄청나게 커진 거죠. 근데 이 지관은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에. 이 지관의 힘이 아무리 커도 내가 원하는 것에 초점 맞춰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냥 여기에 깨어있는 게 다인 거야. 여기 깨어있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아무튼 상당히 좋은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음, 그리고 또